자, 안녕하십니까. 프레이유 채널 입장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지, 지오메트리대쉬 중에서 제일 어려운 맵 top 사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요, 사 등은 크로스텝입니다. 자, 자, 비행 구간까지만 가면 되는데, 자, 이제 비행 구간 거의 다 왔고요. 이쪽 구간 못하면 안 됩니다. 눌러주고, 어? 비행 구간 통과했네. 가는 데까지 가보자. 점프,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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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 이쪽 부분이 어렵던데. 아, 아깝네요. 자, 삼 위는요, 이십오 단계입니다. 이건 데몬이어야 돼요. 왜 데몬이 아닌지 모르겠네요. 이건요, 이 처음엔 그나마 쉬운데, 나중에 그, 상고속 비행 때문에 진짜 어렵습니다. 아, 자, 이 위는 Theory of Everything인데, 이게 왜 어려운지 알려드릴게요. 이건 연습으로 해야 됩니다. 자, 이쪽, 아, 일단요, 후반에 나와요, 어려운 부분이. 일단 여기도, 엄-, 여기도 어렵고, 점점, 제이가 제 최고 기록이죠. 이쪽, 이쪽, 이쪽 비행 구간. 이쪽이 어려운데, 이쪽보다 더 어려운 구간이 있습니다. 이다. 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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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. 자, 이쪽 많이 어려워요.
자, 이쪽 밟으면 안 되고. 자, 이쪽. 사, 어, 오케이. 삼 단까지. 자, 삼 단까지를 잘 못하고. 두 번째, 여기도 어려워요. 자, 웨이브 잘 못하거든요. 아, 특히 여기 어렵습니다. 근데 제일 어려운 구간은 아니에요. 아, 야, 곧 있으면 나오는데. 자, 여긴 쉬워요. 인 저도 잘 안 죽는 구간입니다. 아, 근데 요쪽, 여기가 제일 어려워요. 여기 웨이브로도 어려운 구간을 이 비행으로 통과해야 됩니다. 나 이거 소형 비행이어도, 소형 비행이면 더 좋은데. 나 자, 이렇게 가시는 거 추천해드립니다. 이쪽이 훨씬 쉬워요. 이쪽 위로 가는 게 저는. 자, 됐고요. 자, 대망의 일 위를 발표합니다. 대망의 일 위는 자, 여러분들 예상하시는데요. 그것도 연습으로 해야 됩니다. 바로 데드락. 아, 이거 너무 어렵죠. 네, 연습으로 가보겠습니다. 자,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, 제일 어려운 구간이 거의, 저한텐 다 어려운데, 일단 그 중에 제일 어려운 구간 여기입니다. 삼 배속 웨이브. 자, 이 최고 기록이 여기 부분을 통과했다고 하는데, 이 부분 제가 어떻게 통과했는지 모르겠어요. 아, 이거 거꾸로 웨이브도 있어가지고, 위로 갔다가 아래로 갔다가 위로. 자, 이 월세는 안 먹으셔도 돼요. 그 코인 그 나오는 거라서. 자, 아마 여기까지 갔는데 아주 살짝 살짝 오케이.
자, 원래 이쪽 열쇠 먹으면 이쪽 윗부분이 열립니다. 점프, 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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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르든, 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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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. 이쪽 부분도 어려워요. 저한테는 많이 어려워요. 이 우주선 구간은 굉장히 쉽습니다. 저는 잘 못하지만요. 짠, 전 여기 코인을 먹는 게 더 쉬워요. 딴, 딴, 딴. 여기도 어려운데. 이쪽 부분은 그나마 쉬워요. 전 잘 못하지만. 점, 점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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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모인까지. 자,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오늘은요, 짐의 공식 맵 중에 가장 어려운 맵 top 사를 해봤는데요. 자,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